예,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제목은 그 다니엘과 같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다니엘은 굉장히 유능한 정치가이자 또 신앙인이었고 또 이스라엘의 어떤 그 신앙을 지탱해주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이 다니엘을 보면서 참 이렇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왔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살았던 그 인생은 감히 아무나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인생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종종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삶이 있다면 그 삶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내린 결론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좀 더 똑똑하게 살기를 원하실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는 건가? 생각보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아주 빠르게 흘러가죠. 저는 제가 이제 제 인생을 좀 되돌아봤을 때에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했던 적은 제대한 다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그리고 대학 4년을 보내는데요. 그렇게 제가 이렇게 공부에 흥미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공부는 했지만 제가 원해서 막 무언가를 했던 기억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군대에 가서 좀 이렇게 다른, 평소와는 다른 삶을 살다 보니까 군대에서도 이렇게, 군대도 제대했는데, 군대에서도 이렇게 지내왔는데 내가 밖에 나가면 뭘 못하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군대에 제대한 다음부터는 어떤 저의 그 인생에 대한 그 자세가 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도 뭔가 좀 시도해보기도 하고 뭐 배워보기도 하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되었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군대 갔다 와서 잘 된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공부라는 걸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대한 뒤입니다. 그래서 지내 보냈던 그 십몇 년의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정말 원 없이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제가 잠깐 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기회가 저에게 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학회에서 이제 미국에 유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아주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뭐 워낙 기초가 없던 터라서 미국에 오는 것도 힘들었지만 미국에 와서 또 공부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처음 미국에 왔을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아주 영하고 어리죠. 그래서 이제 한 4년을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그때는 진짜 아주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손에서 책이 안 떨어질 정도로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계속 밥 먹는 시간에도 책을 붙잡고, 뭐 남들은 그렇게 어렵게 공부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저는 그렇게 좀 힘들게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아, 공부는 내가 갈 길이 아니구나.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음껏 원해서 해보고 싶은 그런 길이었지만 해본 다음에 내린 결론은, 아, 이 길은 아니구나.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박사를 해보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주 집요하게 꼬셨는데 제가 아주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박사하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단순하게 똑똑해지는 것을 원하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이제 결론을 내렸고요. 그러면 이제 부자가 되는 걸 원하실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잠시 고민해봤지만 과연 내가 얼마를 벌면 만족할까? 그 얼마를 벌어야 행복할까라는 그런 또 퀘스천이 생기더라고요. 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제대로 뭐 시도해보진 않았지만 결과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앤드류스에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대부분 이제 목회를 뭐 한 10년 정도 하다가 공부하는 이 담을 쌓다가 이제 오시는 분들인데, 이제 거기에 공부하다 보면 이제 유학생 가운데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오는 그 전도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요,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수업 시간에 막 저희들은 다 꿀 먹은 벙어리처럼 이렇게 앉아서 듣기만 하는데 이 친구들은 막 질문도 하고 교수님한테 가서 뭐 상담도 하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뭐 저희는 뭐 학회에서 뭐 좀 보조를 받고 오지만 이 친구들은 자기가 다 이제 돈을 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확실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공부를 잘 맞춰야 된다. 또 빠르게 맞춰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열심히 이제 하게 되죠. 하루는 거기에 있는 그 전도사 가운데 한 명이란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진짜 전도사님 너무 부럽다고. 내가 한 좀 더 일찍 왔으면 이 유학 생활이 좀 더 쉽지 않았을까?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전도사의 말이 정말 또 저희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요, 하연이가 그렇게 부럽습니다.
예, 제가 만약에 초등학교 때만 왔어도 더 유창하게 할 수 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 이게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제가 이제 그 앤드류스 있을 때 일기에다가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나무가 있었거든요. 큰 나무가 있고 그 옆에 작은 나무가 있는 거예요. 키를 보게 되면 작은 나무가 훨씬 더 작죠. 그렇게 적었습니다. 큰 나무는 큰 나무의 삶을 살면 되고 작은 나무는 작은 나무대로, 굳이 비교하며 상처받을 필요는 없잖아. 이렇게 이제 했던 거죠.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하면서 무언가 만족을 느끼려고 하지만 사실은 이 비교는 만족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우리의 어떤 그 욕구가 더 커지게 되고 또 원하는 것이 더 많아지게 되는 것이고, 이것은 죽기 전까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이 부자가 되는 것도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아니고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끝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없을 뿐더러 나의 만족도 없을 거라는 그런 결론을 이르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의 인생은 실패일까요? 여러분이 보시는 김근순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저는 실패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뭐 누군가에 그 비교할 필요는 없지만 또 이곳에 와서 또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언가의 어떤 그 성취에 대해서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실패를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실패입니까? 성공입니까? 여러분의 인생도 실패가 아니라 성공이죠. 우리는 뭐 누군가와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원래 인생은 어떻습니까? 불공평하죠. 시작이 다르고 가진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것을 가지고 비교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인생은 점점 이렇게 꼬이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원하는 그 인생의 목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이제 역대하 35장 24절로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므낫세 아십니까? 이 므낫세가 어떤 왕이었죠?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에요. 오랫동안 왕을 한 사람인데 이 55년 동안 왕위를 유지했는데 그 55년 동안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왕이 아니라 착하게 55년을 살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좋았을 텐데 55년 동안 악한 왕으로서 우상숭배를 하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으로부터 점점 멀게끔 했던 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앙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던. 근데 그 인물의 아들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는요, 8살에 등극해서 30년 동안 선정을 베풉니다. 뭐 이스라엘 개혁이 일어났어요. 성전에서 성경을 발견해가지고 그 성전을 읽으면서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세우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노력했던, 그 신앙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더할 나위 없는 아주 훌륭한 그런 왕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장면은 그 왕이 죽는 장면이에요. 자, 이때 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위에는 앗수르, 그다음에 그 옆에 있는 바벨론, 이 두 나라가 서로 이 싸움을 하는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신세력과 구세력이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싸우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전쟁에서 저 아래에 있던 애굽의 그 느보 왕이 이 전쟁을 돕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그 당시 그 신진 세력이었던 바벨론이 막 이렇게 부상하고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북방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남방 유다를 어렵게 했던 그 앗수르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 애굽의 왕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대는 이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흐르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 앗수르가 멸망할 것처럼 보이는 그 가운데서 이 요시야 왕이 결단을 내리는 거예요. 지금 이 느보 왕, 애굽에 있는 느보 왕은 어디를 지원하러 올라갑니까? 앗수르와 동맹 관계였기 때문에 앗수르를 지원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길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앗수르가 망해야 되는데 이 애굽이 도와주면 살아날 것처럼 보여서 그 길목에서 이 요시야 왕이 그를 저지하기 위해서 싸움에 나갔던 거죠. 그런데요, 이 왕이 어떤 왕이라고요? 아주 선한 왕, 악한 왕 다음에 등장한 선한 왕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요시야 왕이 그 싸움에서 이겨주기를 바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저희들의 바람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도 보게 되면 예레미야도 그랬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전쟁에서 이기기를 소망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전쟁에서 요시야 왕이 속절없이 죽게 됩니다.
다음 열왕기 하에 보게 되면 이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이 같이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온전히 준행한 임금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진노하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케 한 그 모든 경노를 인함이라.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그 요시야를 살려서 그 어떤 빠르게 앗수르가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더 자유로운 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빨리 죽게 하셨을까? 정말 이해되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그 뜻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다 얘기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의 그 운명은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하기가 어려웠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므낫세가 망쳐놓았던 그 남방 유다의 그 삶이 선왕 요시야의 헌신을 통해서도 회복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요, 아주 놀라운 어떤 장면을 요시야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느고가 이제 그 애굽의 왕이죠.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그 능력이 누구에게 지금 어떤 그 비전이 누구에게 보여진 겁니까? 지금 요시야가 싸우러 가고 있는 왕에게 보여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느보 왕에게 그 비전을 보여주셔가지고 이 싸움은 느보가 해야 되는 싸움이니 요시야 왕은 그 길을 막지 말라고 왕에게 구하는 것이죠. 아주 특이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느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요시야가 이 말씀을 분별하지 못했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역대기의 그 기자를 보게 되면요, 요시야와 그 남방 유다가 원했던 그 길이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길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언가를 계획하고 어떤 그 계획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 그 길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다니엘서 1장 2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기구 얼마를 그의 손에 붙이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의 묘에 이르러 그 신의 보고에 두었더라. 이제 그 당시에 이 싸움을 보게 되면요, 이 국가 간의 싸움은 항상 신들의 싸움이었습니다. 바벨론과 이스라엘의 싸웠다라는 것은 바벨론의 신과 이스라엘의 신이신 하나님께서 싸웠다라는 거죠. 그럼 그 싸움의 승패에 따라서 그 신의 전쟁에도 승패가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성경은 그런 사람들의 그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붙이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붙이셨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벨론에게 주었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 전쟁의 결과 가운데서도 그 사건의 주인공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이 짐으로써요, 바벨론 이스라엘은 70년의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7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쩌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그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의 신이 이겼다라고 기고만장했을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 그러나 아무리 이것이 하나님께서 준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패자의 변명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감내하시면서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게끔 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려주시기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벨론 전쟁 이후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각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 유수가 끝난 다음에 돌아와서는 그들이 율법을 정리하고 또 안식일 어떻게 지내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 이 다니엘이라는 아주 훌륭한 인물이 등장하게 되죠.
왜 다니엘은요, 특별히 그 두 장에서 그의 그 신앙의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 1장에서는 그 왕의 진미 앞에서 왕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기를 고집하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6장에서는 이제 나라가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왕의 명령에 의해서 한 달 동안 왕을 섬기라는 그 명령이 내려졌는데 그 명령을 어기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다니엘은 규례대로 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런 그 변함이 없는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큰 어떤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두 장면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장면은 사실은 다른 장면입니다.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니엘서 1장은요, 이 다니엘의 신분이 노예였다라는 것이에요. 전쟁의 포로로 잡혀와서 그가 그에게 있는 것, 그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그 주인의, 그 왕의 어떤 그 변덕에 의해서도 얼마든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6장은 좀 다릅니다. 그는 이미 바벨론에서 성공을 했습니다. 총리로서 그가 가진 많은 것들이 존재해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부자였고 능력자였으며 사람들에게부터 칭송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두 장면이 같은 장면처럼 보이지만 서로 다른 상황 가운데 있는 다른 처지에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다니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요? 가난하거나 부자거나 능력이 있거나 능력이 없거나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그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다니엘이 그 삶 속에서 변함없이 신앙을 지켜갔던 것처럼 노예의 신분에 있을 때에나 또 학자의 신분에 있을 때에나 정치인의 신분에 있을 때에나 그런 것에 상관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그 신앙을 지키려 하는 그 모습, 그 신앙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가끔씩요, 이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차장에도 보게 되면 그 갈라진 틈 가운데 꽃이 피어오르는 그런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스팔트는요, 차만 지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만 밟고 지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씨를 내리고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펴서 꽃을 피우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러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그 환경을 탓하지 않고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리고 그 향기가 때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그 아름다운 모습이 누군가에게 격려가 되는 그러한 신앙인이 저와 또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